지금이에요! 하루 줄이세요. 너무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화면 밝기 최하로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말구 선수 대 무릎 선수의 경기. 와, 진짜 수도 없이 본 매치죠. 뭐 무릎님 유튜브에 가도 있고, 말구님 방송을 들어가도 있고, 무릎님 <laughs> 방송에 들어가도 있고, 항상 보는 매치인데, 자, 일단은 먼저 성공을 따내는 모습에 말구 벽에서 사실 슬라 스텝 이지선달 많이 거는데 무릎 선수가 그런 스텝을 못 밟게 끊는 걸 정말 잘하거든요. 와, 찍기 들어가고 벽걸이 좀 애매한데 잘 잽니다, 무릎 선수. 자, 여기서 one jab 기다리는 말구 슬라이딩으로 벽 빠져나오고 이번에도 성공했어요. 자, 말구 여기서 자, 한 번만 띄워주거나 흘려준다면 이지선다 한번 걸고, 자, 지금 짬발 썸머 나올까봐 무릎 선수도 1타 맞고 안 내미는 거죠. 레이지 드라이브 걸어가고, 아하단 라운드 먼저 따내주는 무릎. 아, 지금은 사실 걷고 나서 일부러 이지선다 걸지 않았어요. 로우가 패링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혹은 막히고 나서 거리도 벌려지고 상단 쓰면은 피해짐 지니까. 자, 일단 썸머 띄워주면서 말구 이번에도 먼저 공격을 가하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스텝 밟는 거 끊는 거를 무릎 선수가 한번 했기 때문에 말구 선수도 기다리고 있어요. 예, 이번엔 스텝 밟지 않고, 자, 스탠딩 자세에서 압박을 가합니다. 말구 그의 압박이 통하고 있어요. 자, 레이지 한방 싸움이었기 때문에 말구 선수가 one jab으로 마무리해주는 모습, 체력적으로 많이 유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하단 긁어먹는 무릎. 지금 one jab이나 왼어퍼 예측하고 패링 한번 노려준 말구 선수의 플레이. 절대 사실 잡기를 보여줘도 너무 국민 패턴이다 보니까, 자, 무릎 선수 잘 사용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자, 원투니 맞고 중단 하단에서 짠손 횡신으로 피하는 무릎. 와, 기가스가 사실 횡신이 좋은 캐릭터는 아닌데 빠르게 움직입니다. 3배 빠른 기가스 같아요. 상단! 아, 더 걸었어요. 지금 패링 타이밍 예측하고 한 걸음 더 걸었어요. 아, 두려움과 용기는 진짜 한 끗 차인데, 아, 지금 용기로 바꿔서 한 걸음 더 내뻗는 무릎의 당당한 걸음걸이. 자, 원투. 자, 기상킥. 아, 상단 노리는 말구. 오늘 썸머 1타 막히고 더블 썸머를 예측한 이글크로우를 많이 보여줍니다. 말구 레이지예요. 레이지인데 끊어주는 무릎. 역시나 슬라스텝에서 들어오는 걸 잘 끊어요, 무릎 선수가. 3대4로 기가스팀에게 다시 한번 승점을 가져다주는 무릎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앞서가는 기가스팀. 자, 다음 경기는 로아이 선수 대 무릎 선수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그냥 진짜 가만히 봐도 될 정도의 매치업이죠. 자, 경기 시작합니다. 무릎 선수 대 로아이 선수의 경기. Tekken 월드 투어네요. 예, <laughs> Tekken 월드 투어입니다 이거. 자, 서로 진짜 한국에서 가장 움직임이 좋은 선수들이죠. 일단 카운터 잡기 한번 들어가면서 로아이 선수가 시작부터 잡기를 못 풀었다는 거는 지금 좋은 시작은 아니에요. 예, 시작이 적신호입니다. 또 계속 박치기, 카운터 나면 저렇게 데미지를 많이 뽑아낼 수 있는 빠른 프레임의 상단 기술이기 때문에. 자, 원째. 아, 역시 슬라스텝에서 들어오는 그런 거를 잘 끊어줍니다, 무릎. 그러니까 뭔가 이지선다 걸고 싶고 압박 들어가고 싶어서 욕심을 내려고 슬라스텝을 밟으면 그때 끊어버려요, 무릎 선수는. 자, 여기서 움직임. 기가스 왜 이렇게 빠른가요? 저렇게 빠른 캐릭터가 아닌데. 자, 로아이 선수 여기서 슬라이딩으로 빠져나오나요? 기다리는데 왼발로 벽광. 자, 여기서 횡신 움직임. 로아이 기다립니다. 하지만 파크 무릎. 아니 이거 너무 빠른데요, 기가스가. 기가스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제가 원하던 갈비뼈 3개 부러진 가벼워진 기가스. 그만이 보여줄 수 있는, 무릎 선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기가스입니다. 원잽 기다리고 딜캐로 5대3 만들어주는 기가스팀의 무릎 선수입니다. 대단하네요. 자, 다음 경기는 <laughs> 네. 다음 경기는 남시 선수 대 무릎 선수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사우드 맵이 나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자, 남시 선수 대 무릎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로우팀은 다들 한 목숨씩밖에 안 남았어요. 자, 잘 막는 무릎. 근데 남시 선수의 패턴이 사실 굉장히 예측하기 어려운, 뭐라 해야 될까, 제가 흔히 정말 개성 있는 철권을 고유결계 <laughs> 철권이라 부르는데 혼자만의 이 세계에서 게임한다고, 남시 선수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진짜 예측할 수 없는 로우 플레이. 그렇기 때문에 무릎 선수도 단판으로 남시 선수를 지금 만났을 때는 어려울 수 없나요? 예, 아, 너무 강한데요. 맞죠? 너무 강합니다. 예. 슬라이딩. 자, 일단 체력 많이 따라왔습니다, 남시. 자, 서로 거리재기. 오찌! 아, 지금은 이거 남시 선수 놓치고 크네요. 저거만 딜게 해줬어도 점손. 자, 레이지가 있긴 한데. 아, 서로 기다리는 모습. 근데 무릎 선수랑 기다리는 싸움 가면은, 에, 이기는 선수 제가 본 게 거의 오! 남시!
공참각 한번 들어가면서 라운드 하나 따내줍니다. 자, 하단 원투로 날려주는 무릎. 스프링킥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당했고요. 아, 길게 잘합니다. 벽까지 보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횡신에서 기다리는 모습. 아, 지금 앉았다 일어난 움직임. 사실 흘리기를 약간 썼던 것 같고요. 자, 2타에서 끊는 거 예측하는 무릎. 사실 느리게 슈퍼 날라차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밀기가 어려운데, 자, 무릎 기다립니다. 하울링. 아, 안 통해요. 안 통해요. 기모오면은 <laughs> 소리 지르겠다는 거죠. 이거 카운터 나면 확정이에요. 그리고 지금 남씨 선수가 손이 얼마나 빠른지를 체감할 수 있는 방금 기술이었습니다. 기상킥이 카운터 나면 저렇게 양발이 확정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쓰기가 어렵습니다. 예. 차지 자세 캔슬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머에서 이득, 슈퍼 날라차기에서 압박 가는데 여기에서 잡기가 왜 나오나요? 남씨 예측할 수 없었죠. 아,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중간에 들어올 때 원잽을 깔고 슬라이딩 스텝 밟으면 왼어퍼 깔고 무릎 선수가 기다리는 플레이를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도 한 번씩 어떻게 타이밍 재는데요. 남씨 원잽 원잽, 와, 원잽 또 뭐라고 하다 쓰는데 knee sling. 와, 대단하네요. 저거 예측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잡기 써주고 무릎 하울링 쓰면서 이거 공참각 못 쓰게 만드는 거죠. 그러다가 들어오면 잡기 하고. 아, 남씨 말려요. 남씨 말려요. 기모으기 패턴 안 통해요. 오히려 기다리는 무릎 중단에서 하울링 먹어버리죠. 너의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아, 무릎 선수가 말하고 있습니다. 남씨 뚫어내야 돼요. 뚫어내야 돼요. 그런데 하울링으로 공참각 먹고 마무리. 3대6. 무릎 선수의 엄청난 경기력입니다. 자, 다음 경기는 네. 자, 이삭 선수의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삭 선수가 끊어주는 게 중요해요. 아, 이삭 선수가 지금 방어적으로 플레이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 사실 지금 방어를 하다가 무릎 선수의 이긴 선수는 여태까지 없었거든요. 그나마 희망을 보여줬던 남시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로 한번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자, 경기 봐야 됩니다. 중단 갉아먹기 싸움. 자, 잡기 풀어낸 이삭. 원잽. 와, 앉아줍니다. 원잽 한 다음에 왼어퍼 같은 걸 예측하고 하이킥을 쓰는 거거든요, 이삭 선수. 올드 플레이어들의 싸움. 사실 이 매치업 Tekken 크래시나 뭐 이런 데서 볼 수 있었죠, 예전에. 원투, 왼어퍼, 갉아먹기. 시간초는 지나가는데 체력은 안 달아요. 자, 기상킥에서. 와. 자, 한번 갉아먹는 무릎. 아니 체력이 왜 이렇게 안 다나요, 이 두 선수.
자, 기다리고 이삭 안전한 플레이. 그 와중에 어퍼가 한번 카운터가 나면서 자, 기회 만들어내는 이삭. 여기까지만 하고 참아내야 돼요. 여기서 빠져나오는 걸 선택한 뒤에 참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슬라이딩 막히고, 자, 받아보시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무릎. 그렇기 때문에 레이지 아츠로 일단은 시간이 정지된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지 주고 여기서 한번 갉아먹기 성공해서 간다면 무릎 선수가 역전이 가능해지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상황이 가능하거든요. 아, 무릎 역전. 아, 이게 바로 무노스의 타임 스톤. 아, 이게 바로 타노스 무노스. 아, 닥터 무트레인지 무노스, 뭐 진짜 다양한 별명이 있는 무릎 선수이기 때문에. 아, 근데 타임 스톤이 너무 웃기네요. <laughs> 자, 이삭 two two 이렇게 아닙니다. 총경 한번 들어가고요. 사실 오늘 공참각 타이밍에 원잽을 무릎 선수가 많이 깔긴 하는데 의외로 원잽을 맞춰주진 못하고 있거든요. 들어갈 때 한 번씩 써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삭 원잽 어퍼 들어가지 않고요. 갉아먹기. 아, 결국 이런 갉아먹기에서 한번 흘리기라거나 중요한 데미지를 입혀주는 선수는 무릎 선수였거든요. 여기서 근데 이삭 선수가 해냅니다. Dragon upper. 자, 마무리. 눈사람까지. <laughs> 예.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 보인다 이거죠. 예. 좀 식혀주려고. 자, 이삭 선수 귀여운 눈사람 하단. 자, 여기서 어우, 난타전. 이런 난타전에선 사실 그냥, 예, 누가 먼저 카운터 내냐. 아, 카운터 냈어요, 이삭. 자, 콤보 잘 때려주고 원잽. 아, 잡기 쓸까봐 지금 계속 앉았던 건데 딱 앉지 않을 때 잡기 써주는 무릎. 중단 두 번에서 잡기 한 번. 와, 고집 부리지 않고 중간중간에 심리전을 완벽히 바꿔주는 무릎 선수의 플레이. 자, 이삭 슬라이딩으로 빠져나오고 싶어하는 느낌이긴 한데요. 자, 기다리고 슬라스텝 밟는 척만 앉았다 일어나는 이삭. 나 무릎 참는 거 보세요. 무릎 선수 참는 거 보세요. 자, 서로 레이지, 서로 레이지. 짬발 짬발레아가 있기 때문에. 와, 또 backdash 않게 했어요. 기다리죠. 레드에서 걷고, 베링! 아, 근데 시간이 없어요. 만약에 시간초만 2초만 더 있었어도. 아, 무릎 시간을 지배합니다. 다시 한번 타임 스톤. 자, 여기서 오찌. 아, 슬라이딩 스텝 밟는 거리를 안 주고.
예, 슬라이딩 밖에 쓸 수 없는 거리에선 하단 막아내고. 아, 무릎 선수 움직임 너무 뛰어납니다. 자, 여기서 상단. 자, 이삭 선수 압박을 가해보는데 다 막는 무릎. 다 막는 무릎. 와, <laughs> 답답할 것 같습니다. 저 답답함을 저도 알고 있어요. 수도 없이 그에게 계급을 조공했던 스트리머 중 한 명으로서, 아, 저 진짜 어떻게든 압박해보는데 안 들어가는 저 상황 답답하거든요. 아, 답답해하는 이삭. 한 번만 때려주면 되는데 그 한 번이 너무 어렵습니다. 무릎 선수가 7대3을 만들어주네요. 자, 다음 경기는 무릎 선수 대 노네임 선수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선수 대 노네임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아, 지금부터는 무릎 선수가 이미 엔트리 돌렸던, 한 바퀴 돌렸던 선수들인데, 저 준비를 해 와야 하긴 하는데 사실 무릎 선수에 대해서 준비하기가 어렵죠. 무릎 선수는 그때그때 스타일에 맞춰서 플레이하는 선수다 보니까 오히려 무릎 선수가 한번 상대하고 스타일을 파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슬라스텝을 근거리에서는 못 잡게 내밀면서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슬라스텝을 원거리에서 결국 잡게 만들어서 슬라이딩만 나오게끔 거리로 막아내는 무릎 선수의 가드. 자, 원잽. 서로 체력은 비슷합니다. 아, 근데 이상하게 어퍼가 맞을 것 같은 그 순간에도 달려가서 막아요, 무릎 선수가. 그런 점이 너무나도 신기하죠. 잡기. 자, 풀어낸 노네임. 거의 다 왔어요. 1대기! 타이밍 너무 좋았습니다, 노네임. 막히면 졌지만, 예, 마지막 순간에, 아, 지금은 오찌 같은 걸 예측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자, 기판 찍기에서 무릎. 이건 도토링 선수가 많이 보여주던, 예, 발로 밟고 이후에 잡기 패턴인데, 자, 통하진 않았습니다. 노네임 기다리는 모습. 원투 하단. 아, 무릎 1타만. 2타도 있기 때문에 노네임 선수 지금 내미는 거 한번 들켰기 때문에, 어? 자, 스톰 카운터 났어요. 정면벽으로. 아, 하지만 자, 벽 콤보까지 거리가 약간 애매해서 놓쳤고, 자, 벽 압박 막아내는 무릎. 하지만 커킹이 통하면서, 지금 미스인데 무릎 선수 끝났다고 판단하고 낙법 안 쳤어요. 지금은, 예, 들어간 콤보가 아니에요. 이거는 낙법을 안 쳤습니다, 무릎 선수. 자, 네, 바벨 흘려주는 노네임. 뒤에 벽 1대기 콤보 안 쓰고 부신 이후에 날려준 다음에 심리전. 완전 유리한 상태죠. 완전 유리한 상태죠, 노네임. 자, 여기서 무릎 선수를 끝나요, 노네임. 자, 이득. 잡기로 벗어나는 무릎. 자, 레드 못쓰기에 점프 뛰는 모습입니다.
아, 여기는 거의 다 왔거든요. 예, 띄우기 기술만 안 맞는다면 노네임 선수 이거 이겨낼 수 있어요. 아, 기상킥으로 무릎 선수를 끊는 노네임 선수입니다. 자, 무릎 선수 대 로아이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로아이 선수 과연 리벤지에 성공할 수 있을지 경기 시작합니다. 이거 사실 이 두 선수의 닉네임만 보고도 긴장감이 고조되는 그런 경기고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오, 지금은 2타가 1타가 맞지 않았는데, 예, 거리 보고 무릎 선수 내밀다가 2타의 카운터 나면서 콤보 들어갔고요. 자, 이건 찍어야 되죠. 찍고 기다리는 모습. 기상하단이나 기상중단 때리면은 피할 수 있는 거리로. 자, 기다리는 무릎 하단. 자, 일어나면서 자, 오찌 카운터. 자, 벽에 몰렸습니다. 로아이 프레임 압박으로 일단은 빠져나왔고요. 오히려 무릎 선수를 벽으로 밀어 넣으면서 여기서 기회 잡아내야 됩니다. 로아이 체력 비슷. 해머 해머. 자, 먼저 내미는 무릎. 아, 중단. 기다리고 중단. 아, 맞췄어요. 마지막에 러쉬. 와, 이거는 이타를 솔직히 무릎 선수의 침착함이라면 막혔으면 숙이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근데 맞췄기 때문에 승리 가져갔습니다. 자, 하이킥 카운터. 벽으로 몰아넣는 로아이. 자, 일단 지금 두 번째 라운드도 흐름이 상당히 로아이 선수에게 있어요. 참아내면서 기다리고 지금 오찌 맞으면 벽광되는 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리 안 주면서 로아이 선수 다가갑니다. 그리고 무릎 선수는 오찌를 노리고 있었고요. 자, 벽에 몰렸는데 레이자츠! 이런 도트피 싸움에서 무릎 선수 강해요. 이런 상황에서 강하거든요, 무릎 선수. 로아이 선수가 뚫나요? 아, 이 강한 무릎. 이런 싸움에서 진짜 뛰어넘을 만한 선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진짜 도트피 싸움 너무 강합니다, 무릎 선수. 항상 그 무나리오라는 게 괜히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하단 기다리고. 아, 일단 초반에 로아이 선수가 계속해서 흐름 가져가긴 합니다. 자, 잡기 풀에는 무릎 선수도 잡기가 있기 때문에 좀 들어온 타이밍이 많이 깔거든요. 자, 로하이 선수가 쓰는 모습이고요. 원잽, 하단, 잡기 안 쓰네요. 잡기 안 쓰고 계속 중단 하단으로 갉아먹고 있는 무릎 선수. 자, 박치기 카운터 아니고, 오우, 서서히 움직임으로 들어가는 거 보세요. 자, 약간 남았어요. 야, 여기서 하단 로아이.
Round 4. Fight.
자, 이거 9대9 갈 수 있나요? 로아이 선수 박치기? 오, 해머 쓸 거 예측했다는 듯이, 대시에서 압박 올 거라는 거 예측했다는 듯이 박치기 카운터 데미지 많이 뽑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한맵이기 때문에 아, 지금 로우의 이점을 많이 살릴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하단? 중단? 잡기? 아, 이거 들어갔으면 몰랐는데. 자, 풀어내는 무릎. 서로 프레임 싸움. 오! 이거! 이거! 아! 미스! 로아이 미스! 레이자츠 미스인가요? 아, 이게 웬일일까요? 아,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9대9라고 생각했는데 놓친 로아이. 자, 하지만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로아이 선수도 대회 경험이 너무 많기 때문에 침착해요. 자, 하지만 그건 무릎 선수도 마찬가지고. 하단. 자, 공참각 가드하는 무릎. 계속해서 해머. 와, 지금 보면은 중단 중단 하단. 무릎 선수도 아까 무릎 무릎 잡기. 예, 서로 생각하는 게 비슷합니다. 왼어퍼 하단 카운터. 자, 확정타 들어가고 레이지 아니에요. 말도 안 되네요. 거리 때문에 레이지 아츠로 무릎 선수가 10대 8로 기가스팀을 승리로 이끌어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Fight of Characters. 아, 역시 정말 모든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항상 이런 진짜 소소한 저의 이렇게 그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섭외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와, 오늘도 경기 너무 잘 봤습니다. 선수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Fight of Characters를 마지막으로 시즌1은 종료가 됩니다. 시즌2 Fight of Characters는 아마 한 두 달, 세 달 뒤에 시작을 할 것 같고요. 아, 오늘 이렇게 해서 로우팀에게 기가스팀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참여해주신 선수 여러분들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도 해설 겸 주최의 아빠킹이었습니다.